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바로 아이큐입니다. 현재 이 시장은 홍콩의 ETF 첫 거래가 이루어진 이후에 기대에 못 미치는 실망스러운 거래량을 보여주자 가격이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경우는 어떠신가요? 현재 매도를 하고 이 시장에서 발을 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계실까요? 이 내일은 미국 연준에서 금리 결정이 있는 날이죠. 이 홍콩의 기업들과 개인들도 바보가 아닌 이상 이 금리 결정이 지나가고 나서 매수를 하고 싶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발생한 이 매도의 경우에는 정말로 의미 없는 과매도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고 내일까지는 반드시 지켜보아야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이 큰 이벤트들을 앞두고 가격이 이렇게 빠진 경우에는 악재로 작용을 한다고 하더라도, 즉 미국 연준이 금리를 인상한다고 결정한다고 하더라도 일시적으로는 시장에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결국에 이 코인의 가격은 투자 심리로 인해서 정해지는 것이지 이 금리 인상이 가격을 직접적으로 하락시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불안 심리가 없어지고 시장은 반드시 반등이 한번 나와줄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할 영상들은 모두 이 반등 때 가장 많이 상승할 것으로 보이는 코인들로 준비를 해 놓았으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4월 23일 화요일 오전 11시 20분에 숫자 8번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님이신데 알고랜드를 진입하고 있었던 중이기 때문에 바로 타점 공유 해드렸습니다. 순환 펌핑 시즌 맞이하면서 단기 급등해줄 코인으로 대표적인 상승 패턴인 double bottom과 ascending triangle을 동시에 그려주었기 때문에 바로 이전에 매물대를 형성한 여기 구간까지 단기적인 급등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이 상승폭만큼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진입 타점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다음날 바로 35% 수익 실현 완료하셨습니다. 지금 제가 화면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영상도 제작하여서 다음날 바로 올려드렸지만 영상이 올라가고 얼마 안 돼서 바로 상승이 나온 터라 지금 이분처럼 수익 실현 성공한 구독자님이 얼마 안 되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영상보다 빠르게 이러한 단기 급등 타점들 받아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만 남겨주시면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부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 수익이 나더라도 저희가 받아가는 인센티브 같은 거 없습니다. 저희 전문가들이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는 목적은 오로지 이 시장에서 홀로 싸우기보다 함께 힘을 합쳐서 싸우는 것이 승률이 높기 때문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금전보다 사람을 모으는 걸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알고랜드처럼 단기 급등 나와주는 코인들이 계속해서 발생할 텐데 더 이상 놓치고 후회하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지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전문가와 함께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아이큐의 차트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현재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아직까지도 상승 추세가 깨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락장으로 전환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러한 큰 변화가 있을 경우에는 다시 영상으로 제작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단기적인 관점만 짧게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테니 참고해 주시고, 지금 보시면 현재 이 4시간봉 기준으로 차트를 볼 때 이런 식으로 상승 divergence가 거대하게 컨펌이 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이 매도가 정말로 과매도라는 증거가 되겠고, 또한 크게 반등이 한번 나와줄 거라는 증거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진입하셨던 분들은 추가 매수를 통해서 대응을 하시기 바라고, 아직까지 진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정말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현재 이 상승 divergence는 이런 식으로 거대하게 형성이 된 이후에 단기적으로도 한 번 더 짧게 형성이 되어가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중복 상승 패턴이 컨펌이 나는 순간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고, 저는 그 시기를 내일 연준의 금리 발표 이후에 급격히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4시간 봉을 계속해서 지켜보시다가 봉이 바뀌고 양봉으로 변환되는 시기에서 지지를 받는 걸 확인을 하고 매수에 진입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발생한 섣부른 이 실망 매물로 인한 하락은 전부 다 다시 폭을 메꿔줄 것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인 수익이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저희 구독자님들은 반드시 놓치지 않고 이 수익 다 보실 수 있으시기 바라고, 만약에 시간이 없어서 차트를 계속해서 보고 있을 수가 없고 매수 매도 타점 잡기가 힘든 분이시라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전문가가 시장 분석한 이후에 신호로 보내드려서 수익을 놓치지 않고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전부 무료로 진행이 되고 수익이 나건 안 나건 돈 달라는 말은 안 하기 때문에 지금 바로 문자 남기셔서 현명하고 효율적으로 전문가와 함께 수익 보실 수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10,000원에 팔고 누군가는 5,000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5,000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10,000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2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